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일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십사 절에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골로새서에 보니까 우리가 어떤 절기라든지 뭐 이런 날짜 이런 거로 너희가 거기에 그거로 인해서 복음의 축복을, 그리스도의 축복을 놓치지 마라. 그래서 만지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맛보지도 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또 성경에 분명히 물론 구약이긴 하지만 절기를 지키라 그랬습니다. 이제 절기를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절기를 지켜야 된다. 절기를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이제, 이제 광야 갈 때 어떤 건 먹어라, 먹지 말라 나오죠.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한 건 먹지 말아야 된다. 먹으라고 한 거만 먹어야 된다. 그게 구원받는 거고, 이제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다. 그렇게 정해놓으면 이제 그게 이제 이단으로 빠지게 돼요. 이제 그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거의 대부분의 이단입니다.
이 절기를 완성하신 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절기를 지키라는 말은 그 절기를 지키라는 게 아니고 이 절기를 완성하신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단들은요, 사단의 역사죠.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절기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빼놓고 껍데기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절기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절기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찾아내야 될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십오 절에 너는 무교절의 절기를 지키라. 유월절을 말하죠. 이제 무교절, 무교절이라고 한 것은 그 유월절 해방돼서 나올 때 이제 먹은 떡이 이 무교병을 먹었기 때문에 무교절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어, 뭐 떡 반죽하는 데다가 누룩을 넣지 않고 막 이제 부푸르게 하지 않은 그걸 말하죠. 무교병을 말합니다. 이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유월절 무교절입니다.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서 우리가 누려야 될 내용입니다. 어제 우리 메시지 때, 예배 때 하나님 말씀 주신 것처럼요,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 있어야 될 겁니다. 그게 유월절인데 유월절은 애굽에서 나온 걸 말하는 겁니다. 어떤 걸 말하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거. 여러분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사백삼십 년 종살이하고 있었다니까요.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거, 그 애굽에서 노예된 거, 그 바로의 권세 아래 있는 거, 거기서 노예 생활 하면서 영원히 노예로 살아야 되는 그 애굽의 노예로 살아야 되는 거기서 이스라엘이 해방받을 수가 없었어요. 본인들의 힘과 본인들의 능력으로는요 해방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데 어떻게 역사하셨냐? 양의 피 바른 날 해방 나오게, 해방되게 한 거예요. 어떤 군사의 방법이나 어떤 다른 어떤 방법을 가지고 해방된 것이 아니고 애굽의 모든 첫 새끼를 죽이는 재앙이 임할 때 양의 피 바른 날 나오게 한 거예요. 그래서 무교병을 먹어라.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떤 다른 것을 섞은 거를 먹지 말고 그 있는 그대로 구워서 먹어라. 오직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바로 사단을 말하고 애굽, 세상, 지옥을 말하고 그 애굽에 노예된 거, 죄와 저주에 노예된 거, 종된 거를 말하는 거죠. 거기서 우리를 해방하신 거예요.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 담고 있어야 되는 거. 세 번 절기를 지킬지라는 말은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도 일 년 보면은 무슨 국가적인 절기가 있고 뭐 명절이 있잖아요. 잊지 않고 기억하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거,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빠져나온 것, 승리한 것, 죄와 저주에서 영원히 해방받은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지옥 백성으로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런데 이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요, 내 방법으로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 사단의 손에서, 죄와 저주에서, 지옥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런데 이 구원의 축복을 언제부터 예비하셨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영세 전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을 예정하시고 준비하셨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로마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언제부터요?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요, 이거 하나 때문에 평생 감사해야 돼요. 내가 구원받은 거 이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모든 죄와 저주, 사단의 권세, 지옥 배경에서 해방받은 거. 여러분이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우리가 모든 감사해야 될 내용이 다 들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헌신해야 될 모든 내용이 다 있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우리가요, 때로는 수고하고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드려도 될 내용이요, 그 안에 다 돼 있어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영적인 걸 알고요, 이 복음의 축복을 안다면은요, 내가 이 구원받은 거 이것 때문에요, 감사하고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전혀 본인의 의지와 이 상관없이요, 흑암과 저주 가운데서, 우상 가운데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요, 영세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그래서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고. 여러분, 이게 사람의 방법으로 됩니까? 여러분이요, 진짜 전도 현장 가서요 전도해 보면은요, 제일 먼저 느끼는 첫 번째가 뭡니까? 내가 구원받은 게 기적이다. 내가 구원받은 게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구원받은 게요, 최고의 감사해야 될 내용이구나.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사단의 권세에 묶여있고 보이는데도요 복음 안 받아요. 내가 죽, 죽는 상황이 됐는데도 복음 안 받는 사람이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 됐다. 절대로 여러분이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냥 깨달아져서 고백한 게 아닙니다. 이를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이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거는요, 영세 전부터 창세 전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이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야 돼요. 되고 안 되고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역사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된 것, 그리고 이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는 이 축복을 받은 이것 때문에 감사해요. 바울이 항상 서신서에서 얘기했던 게 뭐죠? 내가 구원받은 거 감사하다. 바울이 가장 감사했던 게는요, 응답이 아닙니다. 잘 되고 안 되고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것 때문에 바울은요 늘 감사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때 흑암 세력이 무너져요. 여러분이요, 이때 어떻게 되냐? 여러분이요, 오직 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붙잡고 이 복음으로 감사하고 복음 때문에 기뻐하고, 여러분이요, 이 복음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요, 눈에 안 보이게요 여러분의 영적인 부분이 확 살아나요. 여러분, 오늘 기도책에 보니까요 내적 변화라는 표현을 썼죠. 우리가 진짜 복음을 붙잡을 때요, 눈에 안 보이게요 영적인 부분이요 완전히요 살아나 버린 거예요. 참, 제가 아, 이 말을 설명하는데요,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이 눈에 안 보이는요 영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인 상태라는 게 있거든요. 사람에겐 영혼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의 이, 이 영혼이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요 언제 정상으로 딱 서냐? 우리를 계속 눈에 안 보이게 공격하는 이 흑암 세력이 언제 완전히 무너지냐? 우리가요 이 복음이라는 걸요 완전히 답으로 붙잡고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됐다는요 이 사실을요 그리스도 안에서요 완전히 붙잡을 때, 여러분, 바로가요, 사단을 상징하는데 끝까지 쫓아오잖아요. 근데 결국 그 바로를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요, 홍해 앞에서 수장시킨 거예요. 문제가 오는 것 같았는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이스라엘에게는요, 전 세계 앞에 이스라엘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설명하는 이 시간표가 됐고요. 그 홍해에 어떻게 됐죠? 바로가요, 완전히 수장됐어요. 지금 기록에 나왔잖아요. 그, 그 시나이 반도에 있는 그 홍해 바닥을 조사를 했는데요. 몇천 년 전에 있었던 뭐 마차바퀴라든지 이런 게요, 그 뻘속에 묶인 게 나왔잖아요. 완전히 홍해를 통해서요, 수장시켜버린 거예요. 뭘 말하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우리를요, 아무리 문제가 오고 사단이 공격하는 것 같지만요, 결국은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했고요. 아무리 사단이 공격을 해도 이 사단의 세력이요, 완전히요, 무너지는 이 축복, 이 복음의 축복. 여러분이 이걸 붙잡을 때 눈에 안 보이게요, 영적인 게요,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바로, 바로 뭐라고 하죠? 복음 서밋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요, 복음 붙잡고 정상에 딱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갈등한다, 아, 뭐 고민한다, 아, 누구 때문에 뭐 내가 뭐 누구 때문에 좋다, 누구 때문에 안 좋다, 아, 내가 시험 들었다, 아, 내가 뭐, 아, 뭐, 어. 여러분이요, 맨날 사단에 공격당하는 거예요. 그 눈에 안 보이게요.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는요, 말하면요, 늘 이렇게요, 찌그러져 있는 상태예요. 늘 뭔가 모르게 영적 상태가요, 그 사람은요, 늘 사단이 공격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그 탁구공을 보면은 이렇게 딱 찌그러져 있다가 밑에 어떤 뭐 뜨거운 열을 가하면 이게 딱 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요, 이 복음을 딱 붙잡고요, 복음을 내 인생의 결론으로 붙잡고 답으로 붙잡고 복음 서밋 이 정상에 딱 올라설 때요, 우리 영적인 게요, 완전히 딱 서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걸 갈보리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제자들에게 완전히 답이 다 난 거예요. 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구나. 예수가 바로 사단의 세력을 멸하신 바로 그 그리스도구나. 여자의 후손 그분이구나. 예수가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희생제사 되신 바로 그분이구나. 예수가 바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임마누엘 하시겠다고 하신 바로 그분이구나. 이 예수가 바로 사단의 세력을 이기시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리스도구나. 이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예수가 부활하셨구나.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걸 우리가 항상 누려요. 이게 유월절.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이 절기를요 항상 지키라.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는 것은 이제 뭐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을 말하는데 뭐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중심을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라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순서를 바꾸면요, 십육 절에 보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수장절은 연말에 저장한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추수감사절 이렇게 하죠. 연말에 이제 저장한다. 연, 전에는 연종이라고 했죠. 이제 밭에서 거두어서 이제 저장한다. 곡식을 저장한다. 이제 그런 의미죠. 이 수장절은 뭘 말하죠? 우리가 갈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고, 성경에 보면 말세 때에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해서 가라지는 이제 불에 태우고 알곡, 알곡은 거두어서 이제 하나님 창고에 드린다겠죠. 천국을 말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수장절은 어떤 의미가 있죠? 이 땅 사는 동안 우리의 배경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천국 갈 거니까. 빌립보서 삼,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해서 우리는 분명히 천국 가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힐 것이다가 아니고 하늘에 앉혔다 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죽었고 이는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삼 장 사 절에 보면 너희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의 가야 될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가야 될 천국을 이 땅에서 누리는 거예요. 천국 배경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신 배경, 그 배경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의 배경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경찰이나 아니면 어떤 뭐, 뭐 군인이나 아니면 어떤 뭐 특별한 뭘 그걸 가지고 있는 장관이 그 사람 개인이 힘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 무슨 개인에게 어떤 능력이 있거나 특별한 힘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직분 때문에 그 직분에 맞게 국가에서 뭘 주신 거예요? 준 거예요? 권세를 준 거예요. 그게 그 사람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우리 개인이 힘이 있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신 천국 배경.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곳에 눈에 안 보이게 해요. 흑암의 세력이 무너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요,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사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죠.
창세기에 보니까 야곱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군대, 그래서 마하나임. 야곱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란 점이 많지만 야곱이 이 복음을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이 야곱이 가는 곳에 하나님은요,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사 야곱을 보호하시고 야곱을 지킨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우리가 항상 누려야 될 거예요. 절기를 지키라는 말은 잊지 말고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 배경. 자, 두 번째 나오는 절기가 뭐였죠? 맥추절이에요. 맥추절은 그냥 이제 보리를 거둔다는 의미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냐. 이제 열매를 거두는데 특별히 보리를 거뒀다 해서 맥추절이라. 이제 유월절 지나서 오십 일 있다 한다 해서 칠칠절이다. 또 뭐 오순절이다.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나옵니다. 열매를 거뒀다겠죠. 첫 열매를 거뒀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다는 말이죠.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하면서 희락과 화평과 하면서 온유와 절제니라 해서 아홉 가지 뭐가 나오죠? 열매가 나오죠. 그래서 맥추절은 뭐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그 성령 인도하시고 역사하는 이 맥추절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뭐가 임했죠? 성령이 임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이 세 절기를 통해서 중요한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유월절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이 축복을 항상 누리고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 왜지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해방받았기 때문에. 우리는요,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받았어요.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자, 이 사실을요 항상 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천국 배경, 구원받은 자가 나중에 가는 천국 말고 그건 당연한 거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배경, 그리고 맥추절, 지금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고 나에게 역사하는 축복. 자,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래서 지키라, 잊어버리지 마라. 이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요, 이 세 가지를요, 실제로 내 삶에서요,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누리는 게 뭐죠? 기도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돼서 나에게 역사하는 시간이 언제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 아침에 나올 때, 또 여러분이 어디 갈 때 이걸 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나. 그러면은 내가 어디를 가나 어떤 현장에 가나 하나님은 천국 배경으로 나와 함께한다. 가기도 전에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가기도 전에 하나님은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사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 그리고 내가 있는 이 현장에 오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 충만에 힘을 주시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축복 누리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늘 감사해요, 기쁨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가는 곳마다 응답이 와 있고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요, 모든 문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보이고요. 그야말로 신앙생활은요, 즐거운 거고 기쁜 겁니다. 여러분요, 이 세 가지를 항상 누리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 전체를 합치면 그리스도고 그리스도 안에 축복을 말. 자, 이 축복을 못 누리니까 어떡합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헤매고 갈등하고 고민하잖아요. 여러분, 오늘요, 이 축복을, 이스라엘이 이 축복을 못 누리니까요, 광야에서 늘 염려하고 늘 불평하고 늘 어, 어, 이 광야에서요 불신앙하고, 그래서 또 막 이 막 고라 족속은요, 막 거기서 또 지진이 나서 막, 막 죽고요, 막 늘 이랬던 거예요. 조금만 문제가 오면 이제 막 원망하고요, 불평하고요, 막 그래서 또 어려움 당하고. 오늘 우리 이 새 절기를 통해서요, 다시 한번 딱 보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아무것도 염려할 거 없다. 아무것도 문제될 거 없다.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그리고 나에게 눈에 안 보이게 천국 배경이 있다. 그리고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그 성령이 나를 인도하신다. 이 축복을 여러분 누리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축복을 누리고, 오늘도 가는 현장마다 이 축복을 누리고, 또 여러분이 날마다 이 축복을 누려서 여러분의 가는 모든 현장에 광야의 기적이, 이미 우리는 출애굽의 기적을 체험했고, 광야의 기적, 또 가나안 정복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으로 모든 죄와 저주, 사단, 지옥 권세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 복음 안에서 천국 배경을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는 완전한 축복을 주셔서 이 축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구원받은 자의 주신 신분 권세를 기도로 실제 누리는 최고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현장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어, 중요한 훈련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또 여러 가지 일 속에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언약의 백성들 한 명 한 명에게 유월절의 축복, 수장절의 축복, 오순절의 축복이 임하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